잡았고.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신곡 안녕이란 말이라는 노래 있어요. 아직 안 나왔는데 곧 나옵니다. 아, 일단 티저만 들었을 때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워낙 또 정승환님 또 이제 진짜 보통 팬도 아닌 광팬으로서 유튜브에 댓글 남길 정도로 광팬으로서 끝났습니다. 이번에 미드도 끝난 듯? 상대 미드 왜 챌린저 1200점 카타리나야? 버그 아님? 빡집중 좀 할게요. 빡집중. 두 판 이기면 챌린저라 좀 심혈을 가해서 게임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여기 이 구간은 집중 조금만 안 해도 제가 절대 못 이기는 구간이라 너무 잘하는 형님들이 많아가지고. 네, 이런 게임도 위험하죠. 킬 쓸어 먹으면. 이제 안 위험할지도? 방금까지는 혹시나 하는 그 위험성이 있었다 생각하는데 방금 사라진 듯요? 아, 근데 얘네 조합 뭔데 이렇게 빡세냐. 킬스코어가 3배 차이가 나는데. 얘네 그냥 이 싸움 조합이 좋으니까 이게 또 상대 입장에서 할만하네. 어이가 없네. 지금 하고 있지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았어. 아니야. 다 잡았어. 끝내도 되겠다. 나이스. 이거 막판에 너무 진입각이 이뻤다. 나이스. 이 판 이기면 챌린저 가봅시다. 아니요, 탈론 카타 개인적으로 탈론이 유리하다고 봐요. 근데 저분이랑 저는 일단 실력 차이가 있죠.
아, 죽었네. 아, 한 라인만 더 하지 말걸. 이번 턴 전령 치면은 쌈보기 힘들겠는데? 이거 세트 안 붙어주면 힘들겠다. 아유, 세트 죽었는데?
명예에 목숨을 버린 멍청.
이거 카서스도 그냥 무빙 위로 올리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 나 이거 실수해서 못 잡는 줄 알았네. 아까 bottom 잡으러 간 게 나쁜 판단은 아니었는데 막 결과가 그렇다고 좋진 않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잘했는데? 이러면 결과 나쁘지 않은데? 탈진 기가 막히게 걸었다. 몰랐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빨리 마무리했으면 다 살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래도 괜찮은데? 우리 싸움 잘한다. 아, 이거 먼저 걸기가 좀 힘들어서 게임이 빡세네. 상대는 거는 게 좋은데 우리는 거는 게 살짝 아쉬워서 부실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걸면 좋지? 나 점막 걸어놨는데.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까부터 우리 세트 고기방패로 세우고 이렇게 미는 거 되게 잘한다 이거. 전문가들인데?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세트 희생시키기 전문가들? 잡긴 했다. 빡세네.
더블 킬.
아이고야, 아지르한테 푹푹 찔렸다고 피가 그만큼 남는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잡았고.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개 잘한 것 같은데 얘들아? 이거보다 더 잘해줄 수가 없었는데 방금? 드리블 됐는데.
전장의 지배자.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나 일단 최선은 했거든?
제압되었습니다.
아, 끝났다. 아, 진짜 극한으로 했다 얘들아. 마지막에 두 번 한타. 폼이 좀 많이 좋긴 하네. 이러면 일단 본 계정은 채 찍은 것 같네요, 이 계정.